와, 이렇게 못 칠 수 있다는 게 가능하구나. 어, 쌓인 게 많아서 타자부터 가겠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타이밍이 늦습니다. 그나마 이 번에 배치된 안치홍 선수 정도가 흔히 이야기하는 잡아채는 스윙을 하면서 타구질 도르를 채우고 있고, 김태연 선수가 컨택으로 안타를 생산을 하긴 합니다. 근데 그 외에 선수다운 선수가 없습니다. 노시환 채은성 선수는 배트 중심과 타이밍을 전혀 못 맞추고 있으며, 플로리얼 선수는 오그레디를 넘을 수 있는 대항마로 발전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감독님이 우리를 미치게 하고 싶으신지 이원석 선발 엔트리, 추가로 막바지에는 최인호 중견수, 문현빈 좌익수, 김태연 우익수. 이럴 거면 진짜 왜 문현빈 선수 삼 루 수비를 시켰는지 모르겠으며, 그리고 다시 보아도 잡아채서 백스핀이 안 걸려서 노시환이 부진했다는 김민호 타격코치님은 마지막에 무슨 설명을 해주었길래 아, 이 노시환 선수 마지막 타석 그런 타구질이 나오는지 참 보기 좋습니다. 진짜 제가 웃는 거 표정 이런 거로 선수들 이야기하는 거 정말 싫어하는데 진짜 오늘은 뭐 더그아웃 비추면은 차라리 화라도 냈으면, 진짜 제가 웃는 거 표정 이런 거로 선수들 이야기하는 거 정말 싫어하는데 진짜 오늘은 뭐 더그아웃 비추면은 차라리 화라도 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뭔가 다들 얼빠져 있는 느낌? 화이팅을 불어넣는 고참도 없고 더그아웃에 있는 투수들은 자신의 존재 가치가 부정당하는 게 느껴지는지 어, 멍 때리는 것 같더라고요. 솔직하게 노장 감독 데려와서 가장 기대하는 건 카리스마로 뭐 선수단 확 휘어잡으면서 winning mentality 장착시켜주는 게 저는 제일 크거든요. 근데 그런 것도 없다는 게 진짜 석이 나갑니다. 그리고 오늘 와이스 선수 세 경기 불안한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. 제구 난조를 겪고 있고 스위퍼를 제외하고는 별 볼일 없는 커브와 체인지업, 솔직하게 기대 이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닝이라도 많이 먹으면 모를까 오무원밖에 되지 않는 것까지 어, 몇 경기 더 지켜봐야겠지만 확실히 좋지 못한 모습입니다. 이후 등판한 권민규, 이태양, 정우주, 생민규 선수는 좋은 피칭을 해주면서 무실점 해주었고, 개인적으로 롯데전에서 한승혁 선수 대신해서 나와주었어야 했다고 본 김서현 선수가 너무 안 던졌다고 오늘 삼분의 일 이닝 컨디션 체크 느낌으로 등판하였습니다. 뭐 투수들은 음, 추가 코멘트 달만한 게 없습니다. 아니, 타자들이 전혀 못 치는데 막는 게 뭔 의미 있습니까? 아무튼 이번 삼성전 스윕당하는 게 거의 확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그리고 이 이후에도 뭐 타격 코치의 변화, 타순의 변화가 없으면 뭐 최다 연패 타이나 기록해봅시다. 야구 보다가 스트레스 받으실 것 같으면 끄시고 새로운 행복 찾아 떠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저 그 부탁이 있는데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